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꿈꾸고 계신가요? 여러분의 고막 여친 달봄 ASMR. 그럼 시작해볼까요? 누구세요? 어, 자기야, 왔어? 저녁은? 먹었어? 자기야, 일하느라 많이 피곤했지? 아, 피곤한 건 둘째치고 힘들었지? 아, 어떡해. 자기야, 일단 씻고 와. 응. 짠! 자기야, 오늘도 일하느라 너무너무 수고했어. 내가 자기 요즘에 기력도 없고 해서 내가 맛있는 거 준비했는데. 아, 왜 이렇게 긴장되지? 방금 말 더듬은 거 들었어? <laughs> 뭐 이리 많이 준비했냐고? 이거 별로 많지도 않은데 뭐. 앉아, 앉아. 응. 한번 먹어봐. 어때? 간? 괜찮아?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다. 나는 간 안 맞을까 봐 진짜 조마조마했는데. 내가 약간 비염 있어가지고 냄새 잘 못 맡잖아. 그래서 걱정했는데. 아, 간 맞아 다행이다. 자기 이것도 먹어봐. 자기가 좋아하는 진미채 볶음. 어때? 맛있어? <laughs> 다행이다. 아, 잘 먹었다. 배부르다. 자기야, 그러면, 내가 또 자기를 위해서 뭘 준비했지. 응. 일단은 개운하게 샤워하고 와. 응. 자기야 왔어? 여기 앉아봐. 됐다. 자, 자기야, 발 이렇게 뻗어봐.
자, 시원해? 시원하지? 아이고, 우리 자기 종아리 많이 부은 거 봐. 힘들지? 아이고, 자. 시원해? 아파, 아파? 미안, 미안. 미안, 살살 할게. 시원해? 아이고, 우리 자기 항상 나 먼저 생각해주고 내가 자기한테 아무 도움도 못 되고 미안해. 괜찮아? 종아리 시원하지? 자, 이쪽 발도. 자, 시원해? 그치? 엄청 시원하지? 응. 오늘 내가 자기 일하고 와서 피곤하니까 내가 마사지를 준비했지. 시원하지? 자기 팔 이렇게 해봐. 시원해? 아휴, 우리 자기 힘들어서 어떡해. 내가 대신 해줄 수도 없고. 괜찮아? <laughs> 알겠어. 시원해? 자기 어깨도 두드려줄까? 시원해? 그치? 시원하지? 자기 어깨 뭉친 거 봐. 왜 이렇게 뭉쳤어? 이거 뭉친 거 그대로 놔두면 안 돼. 내가 풀어줄게, 살살. 이렇게 돌려주고. <laughs> 고생했어, 오늘도. 이제 그만하라고? 아니야. 자기 아픈데. 힘들잖아. 뭐가 아프냐고? 자기 일하느라 많이 고단하고 피곤하고 체력도 다 쓰고 힘들 텐데 내가 이렇게 마사지 해줘야지. 풀어줘야지. 시원해? 시원해? 시원하지? 응, 아, 어깨 좀 풀렸다, 많이. 응. <laughs> 오늘도 일하느라 수고했어. 사랑해. 응, 자기야, 얼른 자자. 자기 코코넷네. 굿나잇.
여보세요? 구독자 오빠야, 이번 영상도 잘 봤나? 설마 구독 안 한 거 아니지? 응? 포트 구독 안 하고 뭐하노? 빨리 해라.